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십사 장 우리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교독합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세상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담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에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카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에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자, 밤빌리아 버가의 지역에서 사도와 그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믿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결국은 믿는 사람보다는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서 보니까 이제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지난주 어제 봤지만 유대인들이 귀부인들을 통해서 또 유력자들을 통해서 박해해서 결국은 내보내잖아요. 그죠? 도망 나와서 어디로 왔어요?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으로 왔습니다. 자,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에 와서 함께 또 어디로 갔냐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하여 여러분 다시 유대인의 회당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유대인의 회당. 그러니까 결국 바나바와 바울은 복음을 선포한 데 기준점이 어디냐면 여러분 유대인 회당입니다. 자, 유대인 회당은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들이 교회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선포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고니온에 갔더니 거기도 역시 유대인의 회당이 있습니다. 교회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을 선포하게 했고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서는 들을 수 없는 거죠. 오직 교회에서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여러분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저도 성경 말씀 들고 어디 가서 뭐라고 선포하겠습니까? 뭐 특별히 전도하는 뭐 전도지를 가지고 나와서 뭐 전도하는 거는 그냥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자세하게 말씀을 읽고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있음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교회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또 유대인의 회당, 이고니온에 가서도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거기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헬라인 중에서도 경건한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그의 말씀을 듣고 따릅니다. 그러나 역시 어디가 되든지 저기 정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고, 그죠? 어디를 가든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야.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을 수 있고, 어, 힘든 일이 있고 쉬운 일이 있을 수 있고, 역시 이고니온에 가서도 말씀을 선포합니다. 보니까 이 절부터 오늘 칠 절까지. 자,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는, 역시 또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이니까 이거는 바울의 말을, 바울의 선포를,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유대인들의 전통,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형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가졌던 어떤 그 신앙관, 신앙생활 뭐 이런 거죠. 제가 구십칠 년도 미국 왔는데 어느 그때 집사님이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아이, 한국에서 웬 젊은 목사님이 와가지고 우리를 예배드리는데 되게 오래 드리고 힘들게 하네. <laughs> 이런, 이런 말씀 하더라고요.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때 뭐 저는 미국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한국식 예배를, 뭐 지금도 한국식 우리 예배지만 좀 더 한국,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주일날 아침에만 예배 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오후에는 안 드리잖아요. 그리고 뭐 그 수요 예배 드리고 금요 예배도 교회를 가지고 있는 교회는 드리는데 교회가 없는 교회, 그죠? 교회가 건물이 없는 교회는 그래도 안 드리잖아요. 근데 저는 뭐 교회 건물이 있든 없든 새벽 예배 매일 집에서 드리고 <laughs> 막 이러니까 그, 그 저를 그렇게 보고 예배 드리러 왔던 사람들이 아, 그 생전 수요 예배나 뭐 새벽 예배 안 나가셨던 분들이 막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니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 아, 한국에서는 젊은 목사 오셔가지고 되게 힘들게 하네. <laughs> 예배 드리는 것을 많이 드리기가 힘들다 이거겠죠. 어쨌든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도 자기들의 살아왔던 어떤 예배 형식, 어떤 예배 드리는 자기들의 뭐 관습, 또 말씀 해석하는 것들, 이게 다 안 맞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모세율법, 어제도 말씀드렸죠. 모세율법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들은 또 바울과 바나바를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고 자기들이 생전 보지도 못한 말들을 또 말하니까, 들으니까 이거 뭐 도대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죠. 그래서 결국은 또 여기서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범. 야, 저 사람은 이상한 말 하는 사람이다. 뭐 정신병자다. 뭐 이상한 교리 갖고 우리 마음을 흔들고 있다.
그래서 두 사도가 오랫동안 거기 있으면서 단지 성령의 힘을 얻어가지고 이런 복음을 선포하면서 무엇이 일어나면 또 기적과 표적도 일어나. <laughs> 삼 절 보니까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적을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계셨죠. 그랬더니 여러분, 기적과 표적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던, 내가 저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어, 저 사람이 이상한 말 하면서 뭐 기적과 막 사람들을 병 고치기도 하고 또, 또 새로운 어떤 뭐 이적이 막 일어나니까 뭐 놀라는 거죠. 어이씨, 뭐지 이거? 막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적과 표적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해서 기적과 표적이 일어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인 겁니다. 기적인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봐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초창기에는 이 기적과 표적을 그렇게 봤어요. 야, 하나님이 다 고쳐주고 그냥 내가 원하면 되고 막. 그러니까 이 기적과 표적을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표현이 아니고 그냥 그건 좀 다르게 표현했다는 거죠. 뭐 능력이 많이 임하면 그냥 고쳐주고 능력이 임하지 않으면 안 고쳐주고 막 이런 줄로만 착각했어요. 여러분, 그게 아니고 기적과 표적은 능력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어떻게 성령님 역사하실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 다만 예수의 이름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따름이고 그의 이름에 의지해서 그냥 외칠 따름입니다. 고치시는 이도 주님이시고, 그죠? 성장케 하시는 이도 주님이시고. 그래서 주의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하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은혜의 말씀이 증언하시는, 그러니까 성령님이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막 방해하던 사람들, 어? 이거 뭐지? 잠깐 주춤하게 만들어서 그 사이에 복음이 들어가게 만들고, 또 복음이 그 안에 들어가면 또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오늘 이런 성령님의 거룩한 역사가 여러분들 심령 안에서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은혜의 말씀들이 그들에게 막 움직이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사 절, 오 절, 육 절. 그 시내 무리가 나누어 유대인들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더라. 그러니까 쌍방이 갈려지는 겁니다. 어, 저 사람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은 아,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방해하던 자들은 좀, 좀 이렇게 기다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따르는 자들은 아, 정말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구나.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라는 걸 믿으니까 그 말씀이 더 가까워지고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으면 가까이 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랬고 앞으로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생명이심을 믿으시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두 사도를 믿는 사람은 따르는 거예요. 그러나 믿지 않는 이방인과 유대인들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는 겁니다. 아주 이거는 모욕하는 거니까 사람들을 아주 못 살게 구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보세요. 믿음을 못 갖게 하는 요소들이 내가 하나님을 자꾸 부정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삶이 힘들어지는 이유가 어디 있나를 가만히 한번 보세요. 어제 저녁 수요일 저녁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큰 일에 있는 게 아니라 사사로운 일에 있다고. 사사로운 일에. 사사로운 일이 자꾸 맥히고 걸리고 그것에 따라서 자꾸 뭐 물질적인 게 투입이 돼야 되고 그리고 감정이 막 자꾸 상해지고 왠지 모르게 너무 오래 기다려지고 막 이러면 우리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다른 게 상하는 게 아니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면 힘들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이 아주 자질구레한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순수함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이렇게 사람이 똑같은 일을 오래 하는 것은 자꾸 타성에 젖게 하고 자꾸 그런 일에 대하여 이제는 좀 포기하고 싶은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나를 부를 그날까지 쭉 끝까지 그 길을 가는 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힘든 일일 겁니다. 저도 가끔 그렇게 하는 게 기대. 하나님, 내가 지금 사십 평생 목회했는데 주님 오신 날까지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믿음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갈 수 있도록 그 어느 날 어느 순간 어느 한시에 그냥 저를 그냥 하나님 부르세요. 저 이렇게 기도해요. 저는 지금 그렇게 기도해요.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던 우리, 우리 노회에 계신 우리 김일광 목사님이라는 분은 아침 새벽 예배 딱 다 드리고 와서 소파에 앉아서 잠깐 쉬다가 그냥 돌아가셨어. 그냥 심장마비로. 저는 가장 아름다운 죽음인 것 같아요. 아프지도 않고 갑자기. 그래서 저는 그런 기도 지금부터 해요. 하나님, 이 일을 잘 내가 마지막까지 감당하다가 그리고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누구에게도 해끼치지 않고 그냥 조용히 하나님 나를 불러주세요. 그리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은 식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선포할 때 성령님이 역사해 주세요. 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성령님이 어느 순간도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거든. 근데 더군다나 보세요. 말씀을 선포하고 나가서 막 어렵고 힘든 환경, 그저 사람들과 막 부딪혀야 되고 때로는 막 싸워야 되고 논, 논, 논쟁 벌리고 막 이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게. 이런 사람과의 논쟁이 너무너무 힘들어. 근데 거기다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막 선동해서 관리들과 사도들을 막 모욕하고, 야, 저 사람 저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 말 들을 필요도 없어. 그러면서 막 밀치고, 여러분 이런 일이 가는 곳곳마다 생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에 비하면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얼마나 편한가. 그죠? 우리는 예배 가는 거 누가 막을 사람도 없고, 사단이 종종 나를 그냥 내 마음을, 그냥 내 심정, 감정을 격동시킬 뿐이지 누가 막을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방해할 사람도 없고. 그럼 방해하는 것도 우리가 이기고 나가면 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모욕하는 것뿐만 아니라 막 달려들어서 막 돌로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사도들을 향해서 이방인들이 당신 뭐야? 당신 왜 그런 말 한 거야? 하지 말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어? 그러면서 막 감정 싸움이 붙고, 그리고 막 멱살을 잡고 에이씨 막 이러면서 돌을 집어가지고 막 때리려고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그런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게 이게 쉽겠냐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런 건 없잖아. 그런 건 없는데 뭐가 우리를 힘들게 해요? 내 게으름이. 내 게으름이 나를 힘들게 하고, 좀 이렇게 살, 생활을 불편하게 하는 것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복음을 들고 믿음 생활한다는 것은 내가 믿음의 사람인 것을 내가 인정하고 내가 믿음의 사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는 것, 이게 여러분 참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럴 수 있죠. 아, 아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아, 엄마 그렇게 한다고 뭐가 뭐 좀 달라져. 엄마 없어도 괜찮아. 뭐, 아, 뭐 아빠 없어도 괜찮아. 뭐 장로님 괜찮습니다. 뭐 여러분 그런 말 하잖아. 우린 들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말 저런 말이 들리든 안 들리든 그냥 내가 가는 길을 믿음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 말들이 나를 위한 것 같지만 결국은 내 영을 죽이는 말이죠. 결국 나를 위를, 나를 위하는 말 같지만 결국 나를 편안하게 하는 것 같지만 나를 영적으로 다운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다운되는 것은 너무 간편합니다. 전들 안 그러겠어요? 여러분 한 일주일 동안 새벽 예배 안 드려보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 생활이 그냥 쉽게 적응이 돼.
그래서 제가 어디 왜, 뭐 예를 들어 출타를 해서 뭐 한국에 가서 무슨 일 때문에 있다 그러면 새벽에 저는 꼭 일어나. 일어나서 그냥 어쨌든 묵상 기도를 하든 앉아있어요. 이렇게. 왜 그런 모습을 갖는 게 어차피 돌아오면 또 뭐 예배 드릴 건데 예배 안 드릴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그 생활을 무너뜨리지 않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유지하는 거죠. 내가 어디를 가든 어디에 있든 그냥 내 생활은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어, 내 마음을 풀어드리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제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어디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니까 여러분 똑같은 일이 계속 생기는 거잖아요. 반대하고 몰아치고 도망다니고 또 반대하고 또 어떤 뭐 어려움 당하고 때로는 도망다니고. 근데 그 말씀을 그런다고 해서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왜? 생명의 말씀이고 바울이 감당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많이 모이든 적게 모이든 예배 드리는 것은 그냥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그동안 내가 해왔던 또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던 시간이었으니까. 그런 믿음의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힘들어도 좀 감정이 좀 불편해도 좀 환경이 조금 어려워져도 그런 믿음의 삶을 그대로 유지하며 갈 수 있는, 그래서 견고하게 우리 믿음이 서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때로는 아는 사람들이, 때로는 믿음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편하게 한다는 말이 우리의 영적으로 또 우리의 삶을 때로는 오히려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모습에 어떤 상황에 환경에 다다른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믿음의 길과 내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믿음의 길에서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모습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께 즐거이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십자가 군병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